반갑습니다. 코인 강남입니다. 오늘은 스팀코인과 리스크코인, 지금 업비트 기준으로 해서 굉장히 어제와 오늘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 코인들인데, 이 코인들 목표가를 얼마로 설정해야 될지에 대한 기술적 분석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다들 이제 금요일이기도 하고 다들 뭐 주말이 얼마 남지 않아서 소중한 시간들 보내시고 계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상 보시는 분들 위해서 주말 동안 우리 뭐 암호화폐 시장이 불금, 토요일, 일요일 우리 업비트에서는 또 격렬하게 또 움직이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좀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구독자분들 모두가 코인으로 강남에 집 한 채는 마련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정진해 나갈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잘 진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스팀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저점이냐 고점이냐를 우리가 따지면 지금은 자, 저점에서 이 단기 박스권을 오늘 어제 돌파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기적으로는 자, 여기 지지해 주는지가 중요하지만 여기 주요 지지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위로 저는 상방 자, 1000원까지는 추가 시세 가능성 좀 높게 전망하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결론이 나왔죠. 스팀 목표가 얼마? 자, 1000원. 근데 전제 조건은 주요 지지선을 이탈하지 않는다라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자, 과거에 여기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천정이 여기에요. 1000원. 그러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1000원에서는 일단은 우리가 비중을 조절해야 됩니다. 왜? 과거에 저항받았던 강력한 매물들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물론 여기 1000원을 거래대금 수반하면서 뚫어낸다? 그러면 이 매물을 소화한 거기 때문에 1000원이 뭘로 바뀌죠? 지지로 바뀝니다. 근데 일단은 지금 시점에는 매물이고요. 여기를 우리는 목표가로 설정해서 과정에서 분할 매도 진행해야 된다. 자, 여러분들 여기 1000원 돌파할 거야 라고 여기를 뚫어낼 거야 라는 그림을 가지고 여기서 공략하신 분들은, 추격매수 하신 분들은 정말 호되게 당했다가 이제 막 올라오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칫 잘못하다가는 호도독 호도독 무너질 수 있다. 호도독 당했던 구간이 바로 1000원이다. 물론 딱 1000원 오면은 그때의 마음이 자, 여기 뚫어내면은 여기서 이제 대시세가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 가슴이 뜨거워지는 그런 구간이 바로 이 직전 고가를 뚫어내는 구간이긴 한데, 그냥 냉정하게 봤을 때 여기가 목표가로 설정해서 분할 매도 진행하기 좋은 구간이고, 이 바닥의 구간, 자, 300원에서 우리 400원 라인이 남들이 안 할 때, 아, 이거 코인 뒤진 거 아니야? 자, 1000원짜리가 마이너스 반토막 이상 나가지고 아, 저 답도 없다 할 때가 오히려 여기가 오히려 좋아.
오히려 저가 매수의 기회였다라는 사실 여러분들 인지하시고, 이거는 나중에 혹여라도 300, 400원까지 빠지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10만 불, 100만 불, 1000만 불, 만만 불짜리 매수타점이니까 자, 우리 스팀 300원, 400원 여기서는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저가 매수 기회에 관심 가져보시고요. 자, 목표가는 1000원까지 분할 매도 대응을 좀 반복적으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좀 의견을 좀 피력해 드리도록 하겠고, 자, 그동안 보지 못했던 거래대금 수반하면서 어제 세력들이 강하게 좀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 금요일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 동안 자, 주요 지지선 이 캔들의 몸통을 깨지 않는 선에서 자, 570원 그리고 짧게는 630원, 네, 여기를 깨지 않는 선에서 자, 570원, 630원, 자, 그리고 조금 널널하게는 자, 530원까지. 자, 여기가 중요한 이유는 여기 저항받았어요. 그리고 여기도 저항받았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원래였으면은 저항을 받고 주가가 빠졌어야 정상적인 그림인데, 자, 비정상적으로 누군가가 여기 매물을 뚫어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매물이 자, 530, 570에 여기에 매물이 뭐가 되죠? 강력한 지지로 바뀝니다. 과거에는 저항이었는데 이게 앞으로는 지지로 바뀐다. 그리고 자, 2년 동안의 장기 이평 라인의 매물을 뚫어냈기 때문에 이 635원, 630원도 강력한 지지로 바뀌게 된다. 그러니까 자, 토, 일, 월 남은 3거래일 동안 자, 630, 635 구간을 지켜내는지, 그리고 530, 570원 구간의 지지선, 지지 반등 여부가 중요하다. 여기를 깨지 않는다면 상방은 여기까지 바라보셔도 좋지만, 여기를 깬다면 일단은 비중 조절을 했다가 주요 지지선은 이탈한다라는 것은, 여기를 저항받는다라는 것은 다시 한번 약세 구간으로 접어들거나 아니면 여기까지 한 번 더 눌렀다가 반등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매도했다가 300, 400원 가격대에서 다시 한번 저가 매수 기회를 우리는 노려보는 게 좀 좋을 것 같다라고 좀 기술적 분석 좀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고, 자, 지금 시간이 지금 얼마나 됐는지 한번 체킹해보고 우리 리스크 코인 간단하게 좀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리스크 코인 좀 빠르게 좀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것도 자, 보시면 자, 저점이냐 고점이냐 이것만 딱 여러분들이 checking을 해보세요. 이거는 딱 말씀드릴게요. 자, 저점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좋은 거는 자, 과거에 급등한 과거력이 있고요. 그 시세 반납한 저점에서 반등한 과거력이 있고, 여기를 깨지 않는 선에서 이중바닥, 삼중바닥, 사중바닥 다지고 그리고 나서 반등하고 있기 때문에 자, 100만 불, 1000만 불, 만만 불, 1억만 불짜리 매수점을 주고 나서 오늘 급등이 나왔어요.
네, 그러면 여러분들 10억만 불짜리 매수 타점 오면 잡아야 됩니까? 안 잡아야 됩니까? 잡아야 됩니다. 자, 리스크 코인 2,000원 초반 가격대에 매수하기 좋은 구간이다 라고 메모해 두시기 바라겠고, 자, 디테일한 매수 매도 타이밍은 네, 하단 네, 우리 체험방 입장이신 분들에게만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10억만 불짜리 매수 타점 왔을 때 그 분봉상에 단기 저점 찍고 반등하는 그 타이밍까지도 네, 공유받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네, 하단 체험방 입장 신청 진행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지금의 구간은 자, 어김없이 돌파의 구간입니다. 자, 그동안 보지 못했던 막대한 거래대금을 수반하면서 이 장기 이평 라인대의 매물을 소화하는 듯 했으나 소화를 못했어요. 이 저항 네, 받고 빠졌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또다시 여기를 뚫어내는 그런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돈을 써서 왜 끌어올릴까? 물론 여기서 또다시 빠질 수 있어요. 2,500원까지. 여기 추세 하단까지 2,000원, 2,500원. 자, 이렇게 박스권 등락이기 때문에 여기서 또다시 저항받으면 2,000원, 2,500원까지 또 빠지는데 거기는 매수하기 좋은 구간이고, 예, 그리고 올라가면은 단기 목표가 저는 이제 4,200원 구간 네, 보겠습니다. 4,200, 4,400. 네, 그래서 목표가는 4,000원, 4,400원까지 네, 뭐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는데, 자, 여기를 뚫어내면 그 다음은 네, 정말 네, 달려가는 거고, 이 박스권을 뚫어내는 거고, 자, 여기 이 박스권을 뚫어내면 그 위로 상방, 자, 4,000원, 4,400 뚫어내면 그 위로 상방 6,000원까지 열려있다. 자, 리스크 4,000원, 4,400원 단기, 그리고 여기를 뚫어낼 경우 그 다음 6,000원 상방 열려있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고, 자, 이것도 밑으로의 목표가 당연히 중요하죠. 하지만 자, 지지선에 대한 부분도 중요하겠죠. 자, 그 부분 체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거래대금 터진 캔들의 종가, 그리고 이 종가가 과거에 저항으로 자리를 했습니다. 여기를 뚫어냈죠. 뭐 어떻게 뚫어냈죠? 거래대금을 수반하면서 뚫어냈습니다. 그러면 자, 간단하게 자, 3,400, 3,450원 구간이 이 앞으로 우리 리스크 코인 네, 지금 강력한 지지 구간으로 바뀌게 됩니다. 즉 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 밑으로 자, 3,400, 3,450원 구간 지지 여부만 여러분들 체킹하시면 됩니다. 여기를 깬다! 그러면 더 하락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대응하시면 되고요. 여기를 지지해주고 반등한다 하면은 네, 추가 시세 만들어낼 가능성 높으니까 단기 그리고 그 이후의 목표가 참고해서 여러분들 분할 매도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2022년도 4월 22일 금요일, 오늘은 업비트 기준으로 주요 코인인 자, 스팀 코인과 우리 리스크 코인의 목표가에 대해서 좀 기술적 분석 진행해 드리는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 네, 다들 잘 참고하셔가지고 꼭 수익과 행복 네, 잘 돈복사 진행해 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암호화폐 시황 정보나 디테일한 매수 매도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은 자, 체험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저는 네, 뭐 이거 이야기를 들어도 네, 뭐 잘 모르겠다. 저는 그냥 정확하게 언제 사서 언제 파세요. 그게 좋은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체험방 입장에서 도움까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네, 더 유익한 영상 준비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